네, 지금 오늘은 이제 당당한 여자라는 주제를 갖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러면 당당하다는 건 뭐냐? 비굴함의 반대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당당한 사람하고 비굴한 사람을 이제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응? 그럼 비굴한 사람은 자기 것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을 비굴한 자라고 그러고요. 자기 것을 벗어난, 내 이익을 벗어난 걸 행하는 자를 당당한 사람이라 그래요. 대의 명분에 의해서 행위를 하는 자를 당당한데 자기 개인을 위한 것은 대의명분이라고 하지 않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당당한 이제 여자가 되려면 비굴함은 내가 이 비굴한 것은 자기를 오로지 자기만을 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비굴한 사람이라 그래요. 그러면 이 비굴한 사람 중에 대표적인 게 뭐냐면 여러분 빌어먹는 중 들어봤어요?
예.
자, 빌어먹는 중이란 말이 이건 이제 불교를 펌하는 건 아니에요. 자, 빌어먹는 중은
제밥만 탐하고
오, 염불 너무 잘해요. 어? 목탁 너무 잘 쳐요. 막 타의 추종을 불허해요. 예를 들면 그런 사람이 있다.
예.
우리 극단적으로 예를 들어서 너무 잘하면 염불하고 목탁 잘 치면 진짜 훌륭한 스님 아니에요? 스님으로 치면.
그죠.
근데 이거를 이제 불교는 어떤 걸로 알고 있냐면 자기만 부처가 되는 게 아니라 절에 오는 그 신자들까지 같이 부처가 되자고 가는 길이 저는 불교라고 생각하거든요.
다 같이 부처가 되는.
다 같이 부처가 되는 그런 제도가 불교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염불도 잘하고 목탁도 잘하는데 그 신자를 끌고서 다 같이 부처의 경지로 가자는 게 아니고 어떤 거냐면 제상을 차려놓고 그 제상 처리하는 거라더니 돈 낸 거, 어?
예.
이제 그런 거. 그 다음에 또 그 신자가 자기의 소원, 대명분도 없어. 자기의 소원을 막 들어달라고 하면서 막 제상 차린 거 있잖아, 왜? 어?
예.
비굴의 아주 공동 집합체야. <laughs> 어? 그러면서 부처가 되고자 하는 그런 오고 간 데도 없이 오로지 자기네 개인적 이익만을 위해서 목탁치고 염불하고 하는 거를 갖다가 뭐라 그래요? 빌어먹는 중이라 그러는 거예요. 누구한테 빌어먹어요? 부처님한테 붙어서 빌어먹는 거지.
근데 만약에 똑같이 아까 제상 차려놓고서 염불을 하는데 진짜 이 신도가 원하는 대로 부처의 길을 가는 길에 도움이 되고 또 한다 그러면서 해봐봐요. 그럼 빌어먹는 중이 아니죠.
그렇죠.
그냥 그래요? 그럼 겉으로 봐서는 빌어먹는 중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그냥 염불 잘하면은 뭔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뿐이지. 근데 그런 거를 이제 빌어먹는 중이라. 근데 아까 개인명분이 부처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내 이익을 위해서 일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면 하는 행동 하나 말 하나 말 하나 어떻게 되겠어요? 비굴함이 없어지고 굉장히 당당해진다는 거예요. 당당해진다는 거예요. 제가 옛날에 저 강화도의 보문사라는 곳에 이제 그 어느 스님 덕분에 이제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기공하는 스님이 염불을 엄청나게 잘하는데 저녁 예불 할 때 그 기공하는 스님이 딱 들어오더니 목탁하고 그걸 뺏어서 염불 하는데 이 벽 치고 울리고 하는 데 있잖아요. 저는 진짜 그 후로도 한 번도 이제 느껴보지도 못했어요. 처음으로 느끼고 그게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 스님이 염불하는데 진짜 신심이, 난 신심도 몰랐는데 야, 이것이 신심이구나. 신심이 쫙 올라가면서 그게 온몸을 막 신심이 파고들면서 그냥 막 경지에 도달하는 느낌 있잖아요. 깜짝 놀랐어요. 그럼 그 스님은 뭐야? 약간 맛이 갔을 거다. 자기를 위해서 목탁 친 게 아니라 진짜 그 삼매경에 빠져서 친 거예요. 진짜 부처의 맛을 좀 볼 정도로 그게 신심이에요. 그럼 뭐야? 신자들도 당당 나오는데 그 스님하고 이제 몇 명 있었거든요. 그 신자들이 나오는데 표정이 진짜 성스러움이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서로가 보면서 막 가슴이 막 희열에 부딪히면서 진짜 삼매경에 빠지는 느낌이잖아요. 발걸음 하나하나가 진짜 당당한 발걸음으로 나오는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면 여자가 왜 이렇게 돼야 되냐? 이렇게 당장 그러면 결혼했어요. 자기의 삶을 위해서 결혼하면 될까요?
안 되죠.
안 되죠. 자기 혼자 산다면 솔직히 말해서 혼자 사는 게 더 좋은 사람도 많아. 어? 그렇잖아. 그래서 하늘의 뜻에 따라서, 자, 하늘의 뜻이 사람 농사꾼이 뜻이라 그러니까 대승. 그 뜻에 따라서 결혼도 하고 애도 낳고 다 하는 거야.
응. 그러면 애 키우면서 괴로워할 수가 있나요? 물론 힘들어서 약간 괴로운 수는 있을 수 있지만 내 말은 전면적으로 정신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괴로울 리가 없어요. 응? 그 다음에 자, 그렇게 키우는데 나라에서 거지같이 돈 주고 배분하듯이 공산주의 배분하듯이 돈 주고 그 돈 받아서 키우면 그거 당당한가요?
아니죠.
아니죠. 독립적으로 키워야죠. 그렇다고 나라 돈 아주 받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장학금 받았어요. 그러면 나중에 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자기도 장학금을 줄 수 있는, 내가 받아서 그렇게 컸으니까 장학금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네.
장학금 줄 수 있는 사람이 안 되고 그냥 평범한 사람이 됐어. 그게 기생충이지 뭐야. 안 그래?
네.
그렇잖아. 바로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먹었으면 거기에 맞는 시작과 끝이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자기가 그걸 먹었으면은 그거를 주는 사람이 돼야 시작과 끝이 같은 거야, 안 같은 거야? 그러면 만약에 결혼했어요. 그러면 남편이 어제 사기치고, 어? 나라에 삥땅을 딱 치고 막 이렇게 하면서 요즘에 너무 많잖아. 뭐 나라 돈 뭐 먼저 본 놈이 임자라는 말도 있어. 어? 그런 돈 갖고 와가지고 호의호식하거나 삶은 거 되겠어요?
안 되죠.
그럼 그런 여자가 당당한 여자예요? 절대 아니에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하늘에 축복받는 사람이 자식들 말이야.
네.
몇 명 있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난 별로 없을 거라고 봐. <laughs> 우리나라 말이야. 아니, 딴 나라는 잘 모르겠고. 난 별로 없을 거라고 봐요. 근데 뭘 하늘의 축복을 바래? 그럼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래, 당당해요. 자, 그래서 그걸 이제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늙거나 젊거나 부자나 가난하나 할 것 없이 다 그냥 비굴한 인생들로 그냥 꽉 들이차 있어요. 넘쳐서. 당당한 사람이 별로 없어요. 눈치 보고 막 그렇잖아요. 왜? 그래서 그거를 이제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 다음에 그래서 남을 위해서 사는데, 근데 그 당당함의 대표적인 게 또 군인도 있어요.
네.
그래서 군인들 걸어갈 때 어떻게 걸어요? 비굴하게 걸어요?
아니요.
딱 펼치고 왜? 나는 누구를 죽이더라도, 적을 죽이더라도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나라.
내 처자식과, 그렇잖아요. 내 가족과 나라를 위해서 자기가 죽더라도 또 남도 죽고 죽는 거 아니에요.
네.
그 이상 당당할 게 어딨어요. 아, 그래 안 그래요? 그래서 걷는 것도 당당하게 딱딱 걷고 했는데 요즘 군인. 아니 난 지난번에 파주에 그 출판하러 갔다가 깜짝 놀랐다니까. 한 열 몇 명이 두 줄로 걸어가더라고. 그 소대야 뭐야. 걸어가는데 나 흉내 낼게. 딱딱딱 걸어가는 게 아니라 다들 야, 나 진짜 야, 일반인도 그렇게 안 걸어갈 것 같아. 어머 세상에. 나 서가지고 아, 어떡하면 좋아 이 나라를 막.
군인이 걷는 거부터 그렇게 걸어. 어? 군인 가는 게 뭐가 그렇게 뭐 한다고 막 엄마가 울고불고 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죽으러 가는 그 애한테 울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어? 그때 한마디 해야지. 어? 나를 위해서는 죽어도 되고 그래도 나는 이제 가슴은 아프지만 후회는 안 하겠으니 가서 열심히 군대 생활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냥 그래. 뭐 그냥 울고 불고 무슨 나 그냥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그렇게 비굴한 인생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살다 살다 또 한 번 얘기하지만 그렇게 비굴한 군인들이 <laughs> 보게 될 줄은 꿈에도 상상을 못했어요. 당당히 대표 인물들이 군인인데, 어? 바로 이제 그걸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여자가 자식을 키우다 공짜 돈으로 키우면 되겠어요?
안 되죠.
어? 만약에 공짜 돈을 받을 수 있어. 왜? 요즘 저 우리나라가 막 제도적으로 이렇게 하니까 받더라도 그 돈을 뭐예요? 기부를 하든가, 어? 아니면 이게, 어? 뭔가를 뭐 우리가 서로 모아서 이걸 나라에다 어떻게 뭐 한 쪽을 하자라든지 이런 오늘 하나도 없어. 진짜 보통 깜짝 놀랄 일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라에서는 이 비굴한 군인만 만드는 게 아니라 국민까지도 다 비굴하게 만들려고 정신을 왜 비굴이잖아. 왜? 아까 당당한, 그냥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저 뭐야 <laughs> 양치기가 이게 먹이 던져주면 그냥 막 진짜 꼬리는 엎드려도 그냥 막 몸을 막 이렇게 하면서 와가지고 막 이렇게 막 할 정도로 만들 정도로 나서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한에서 배급제를 하니까 막 완전히 신주단주 모시듯이 충성하고 막 그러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런 사람이 당당할까요? 아니 보니까 북한이 씩씩은 하대 보니까 하고 막 있잖아. 그런 복종 스타일로 <laughs> 이게 딱 군기가 들어간 거지 당당한 건 완전 틀리죠. 어? 앞에서 좀 자면은 죽임 당할까봐 자지도 못하잖아. <laughs> 어? 에휴, 그래가지고 그렇게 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당당함은 어디서 나오냐? 주인의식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인의식이 뭐냐? 구심을 끝내고 원심을 시작하는 게 바로 주인의식이에요. 이게 씨앗 존재예요. 씨앗. 씨앗이 완전히 작아져서, 예?
예.
그 다음에 발아. 이게 원심 시작이 발아거든?
어? 이게 주인의식이에요. 모든 생명체의 모든 온전한 생명은 씨앗에만 들어있지 꽃에도 없고 이파리에도 없고 열매도 없어요. 어디 있어요? 씨앗에만 온전한, 이해되시죠?
예.
온전하고 완벽한 생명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주인이에요. 응? 그러면 이 반대된 사람, 비굴한 사람 뭐냐? 교활한 사람, 이런 사람들. 그러면 이 주인을 갖다가 우리가 하나님이라 그러거든. 그래서 하나님 보고 뭐야? 우리가 주님 그러잖아. 우리의 주인이신, 어? 주인이신 하나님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우리가 왜 사탄이라 그러죠? 왜? 반대되는.
예.
사탄은 뭐냐면 원심을 끝내. <laughs> 반대로. 구심을 시작해. 자, 무슨 얘기냐면 내가 너한테 이게 이것도 해주고 저것도 해주고 하여튼 골고루 막 해줘. 그럼 네가 딱 눈빛이 나를 뒤누라를 보거나 이렇게 딱 이게 나를 따르기 시작하는 그 경계 점이 있을 거 아니야.
예.
나를 믿게 한단 말이지.
예.
요게 아니고 나를 믿게끔 하는 작업까지는 내가 막 풀어. 뭐 또 사주고 밥도 같이 먹어주고 하다 보면 조만간 나를 믿어. 왜 믿겠어? 내가 너한테는 안 뺏어가고 계속 주기만 하니까 믿는 거야. 이해돼 안 돼?
네.
어? 그게 그런데 어느 날 순간 네가 딱 이제 충성심을 보일 것 같으니까 내가 이젠 됐구나 해가지고 그다음부터 주는 거 멈춰. 그러면서 자기가 뭐 곤란하다 그래. 그러면 너가 이제까지 나한테 얻어먹은 것도 있고 하니까 나한테 어떻게 하겠어? 막 갖다 줘. 그러면 뭐야? 구심. 잡아 당기는 거 이해돼 안 돼?
예.
시작한 거야. 그걸 사탄이라 그래. 그래서 사탄한테 영혼을 팔아먹는 자가 어떻게 돼? 자기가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해달라면 사탄이 이루게 해줘. 그 대신 네 영혼을 달라 그래. 근데 금방 안 가져간다 그래. 왜? 이루어야 될 시간이 있어야 되잖아.
예.
아니 그래 안 그래? 이루지도 않고 네 영혼 달라면 어느 미친놈이지. 사탄한테 영혼 저 팔아먹냐고. 아니 그래 안 그래?
예.
알았어, 네 소원 들어줄게 그래. 그러면 내 소원 들으려고 막 제상에다가 막 갖다 바쳐. 이해돼? 제를 올리고 막 제상에 갖다 바쳐. 소원이 이루어졌어. 대가 치러야지.
대가 치러야지. 그 다음부터 뭐야? 신이 너를 잡아가지고 넌 내 거야. 네 인생은 내 거야. 그 너를 부려먹는 거야. 지금 무당들한테 욕 들을 거를 각오하고 얘기하는데 무당들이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예.
예를 들기 위해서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
자, 무당들 어떻게 하죠? 처음에 신기를 부려서 막 자기가 모든 사람한테 해가지고 막 돈도 받고 해서 막 신나게 놀지만 일을 하지만 그 신을 벗어나요, 안 나요?
예.
그 신한테 뭐예요? 노예처럼 살아요. 또 지 스스로도 말해도 그래요. 아우, 이거 하면 신랑님이 혼나신다고 하면서 이해 돼서 안 돼서.
예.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은 뭐냐면 하나님 벌 주는 거? 하나님 벌 주는 거 별로 없어요. 지가 세상의 법칙을 이 우주의 법칙을 무시하고 행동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결과지 하나님이 직접 벌 준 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냐면 내 품 안에서만 뭐예요? 자유로워지리라 그랬거든. 자유. 근데 딴 신을 믿는 사람은 자유로워요, 안 자유로워? 그 신에 소속해가지고 벗어나지도 못해. 바로 그게 사탄이에요. 그래서 원심의 끝, 구심의 시작. 여기는 구심의 끝, 원심의 시작. 그럼 뭐야? 하나님한테 온 자, 하나님이 발화를 시켜주는 거야. 완전 틀려. 아까 왜 그 영혼 그 파는 거하고 완전 사탄에 파는 거랑 완전 틀린 거예요. 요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예.
그러면 요거는 원심을 끝내고 하니까 뭐야? 사람을 비굴한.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뭐야? 계속 뭐 틈만 있으면 국민한테 돈을 주잖아. 틈만 있으면 돈을 줘. 틈만 있으면 원심이야. 줘. 어? 그러면 막 돈 받아보는 새끼들 어떻게 하겠어? 야, 이거 한 번 받아보는데 또 주네? 또 주네? 이렇게도 주고 요렇게도 주고 요렇게도 주고 그러니까 나라를 믿겠어, 안 믿겠어요?
믿겠죠.
딱 믿으면 그 다음부터 이제 막 걷어들이거나 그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꼼짝 못하게 조종하면서 살게 되는 거야. 그 돈 몇 푼 받고 막 집 팔아먹은 거지 뭐야. 자유를 팔아먹은 거야. 지금 왜 막 자유 팔아먹고 있어. <laughs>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진짜.
근데 여기 진짜 주인 말이야. 주인. 이건 가짜 주인이잖아.
네.
진짜 주인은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안에 있으면 네가 하고 싶은 거 뭐야? 돈을 주는 게 아니고 이해 됐어 안 됐어? 네가 사업하고 싶어? 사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야. 네가 하고 싶은 거를 진짜 열심히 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그게 주인이야. 완전 틀려. 완전 틀려. 사업 규제 우리나라처럼 많은 데 없어. 내가 실제적으로 다 경험해봤잖아. 규제 우리나라처럼 많은 데 없어. 이게 주인이에요. 그럼 아까 누구한테 얻어먹는 게 아니고 내가 내 돈 모아서 열심히 하려고 그러는데 잘하게끔 막 옆에서 도와주는 정책 시스템이 있어. 이해돼 안 돼?
네.
그러면서 막 돈 벌어. 너 당당해 비굴해? 아니 당당하지. 왜 그러냐면 아니 내가 내 돈 벌어서 내가 차려줘서 이 나라에서 내가 얼마나 당당해. 아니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사람들도 왜 다 당당하게 다닐 거 아니야? 아니 너 그거 아직도 이해 잘 못한 것 같아. <laughs> 나라에서 돈 주는 게 아니라 만약에 주더라도 꺼줘야지.
음,
이해 됐어 안 됐어?
됐습니다.
먹고 튀는 돈은 주면 안 되는 거야. 꺼줘야 되는 거야. 어? 꺼줄 수는 있지. 아 그래 안 그래? 그러면서 사업을 열심히 해서 막 그래가지고 막 돈 어린 나이에도 열심히 하면 돈 벌게끔 막 만들어 주는 거야.
그죠. 그런 환경이면은,
아니 그래 안 그래? 뭐 빌려줄 때 딱 빌려주고 그렇잖아. 딱 하면서 그러면서 발화되게. 그걸 진정한 주인이라 그래. 진정한 주인.
예,
그러면 국민도 어떤 국민이 되겠어요?
당당,
당당한 거야. 당당한 거야. 당당한 거야. 당당한 거야. 당당한 거야. 그러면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
네,
집에 들어왔잖아. 구심.
여기서 그 다음날 아침에 세상을 향해서 빛처럼 <laughs> 원심을 시작하게끔 만들어줘야 되겠어? 안 되어줘야 되겠어? 가정에서.
만들어줘야죠.
어?
만들어줘야죠.
그게 당당한 여자야. 어? 근데 집에 와가지고 김 팍세게 만들고 막 감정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만 하면서 회사 가기도 싫게 만들어. 그게 당당한 여자야?
아니죠.
막 옆집 남자 얘까지 들어가면서 그 남자는 돈 얼마 버는데 너는 왜 이렇게 돈 못 버냐 이러면서 그게 당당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그런 여자가 되면 안 되네. 그건 사탄의 여자야. 그러면 사탄은 어떻게 원심을 끝내잖아.
예.
처음에 막 잘해줘. 어? 그래서 아까 남편이 여자를 믿어. 그 다음부터 그냥 계속 뽑아먹는 거야. 막 옆집 얘기 해가면서, 어? 옛날에 내가 잘해줬잖아. 그러니까 뭐, 근데 왜 안 돼? 막 이러면서, 어? 사탄이야. 그리고 돈 벌어다 주면은 뭐 가문을 위해서 뭐 해서 쓰는 것 같지도 않아. 막 지 옷하고 막 딴 집에다가 막 차 뽑고 막 이게 허영심 있게 살아가는 여자잖아. 그건 사탄이지. 자, 그래서 이제 그거로서 이제 당당한, 그 뭐 당당해서 막 이렇게 해서 당당이 아니고, 그건 뭐 이북 사람이 제일 당당하지. <laughs> 그렇잖아. 이제 그런 게 아니고 이제 정신이 누구한테 해더라도 부끄러움이 없이 이제 그런 여자가 이제 가문을 또 일으킨다고 이제 얘기하시면 돼요. 아셨죠?
네.
자, 그래서 순서가 매우 중요하다는 거. 그러면 요 이치를 아는 자, 우리 딸이 그러거든. 엄마, 저는 엄마한테 얘기를 많이 들어서 그런지 누가 나한테 칭찬하고 필요도 없는데 뭐 막 갖다 주고 하면은, 내가 필요하는데 갖다 줄 수 있어. 그렇잖아.
네.
근데 필요하지도 않는데 막 갖다 줘. 이것저것. 이해돼 안 돼. 그런 사람 있잖아. 간혹 가다가.
있죠.
이것저것 막 갖다 주면서 막 베풀어. 베풀면서 자기는 착한 사람이래. 무슨 소리야. 그게 악마야. 그래서 우리 딸은 뭐냐. 누가 나한테 잘해주고 나 막 칭찬하고 하면은 몸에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 웽, 경계경보, 경계경보, <laughs> 경계경보 있잖아. 경계경보하면서 사이렌 소리가 울린다는데 너무 무섭다니까. 바로 그거예요. 그럼 당당한 사람은 나한테 필요 있는 거 갖다 주면은 고맙다고 쓰고서 또 저 사람이 뭐가 필요한가 갖다 주면 되지.
그렇죠.
근데 필요도 없는 거를 이유도 없이 막 갖고 와.
막 갖다 주고.
당당한 사람 바뀌었어? 왜 이러시냐고? 그렇잖아. 근데 우리나라 사람 어떻게? 막 줘. 나라에서 막 줘. 물어보지도 않아. 주니까 무조건 받아먹는 게 장땡이라면서 보수도 다 받아먹어. <laughs> 나 웃겨가지고 있잖아. 어? 그러면서 막 99% 어쩌고저쩌고 하더라. 이제 받아먹은 사람. 나 안 받아먹은 사람에 속해. 한 푼도 안 받아먹었어. 어? 바로 이거야. 이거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셨죠?
예.
그래서 공짜를 좋아하면 안 되고 대가를 치러야 되고, 또 자기만 그런 게 아니라 남편이 공짜로, 그 다음에 나라 돈을 빼먹고, 그 다음에 여러 단체의 돈을 빼먹어서 자기 이익을 취하는 그 돈으로 자식 새끼를 키우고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이야. 어?
예.
만약에 우리나라가 당당해 가서 막 목숨이라도 버리고서 막 베트남에서 돈 벌어가지고 와서 우리나라가 부흥해준 건 괜찮은데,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알죠.
근데 그냥 비굴하게 왜 저런 게 뭐 뱅글라데시 나면 자기네가 스스로 왜 일은 안 하면서 계속 원조만 바라고 뭐 이런 나라들이 있잖아. 어? 절대 못 살지. 그러면 박정희가 뭘 잘했냐 그러면 돈을 갖고 왔어. 다 뭐 가서 빌어먹든 뭐 하든 돈을 갖고 왔어. 갖고 오고 딴 나라는 무조건 원조 바라고 또 원조 바라고 막 이러면서 가지만, 그분이 잘한 게 뭐냐면 그 원조로 국민한테 논아두지 않고 포항제철 이런 걸로 아까 원심 시작한 걸 한 거야.
공장을 만들고 사업을.
어? 그래서 몇십 년에 걸쳐서 오늘날 우리나라 결과가 초래된 거야. 이해돼?
예.
바로 그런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당당한 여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